연공성, 즉 근속이 늘어나면 그 근속에 따라서 임금이 올라가는 체계이고, 이것과 상대되는 개념은 직무급이에요. 직무급. 그러니까 성과급은 좀 달라요. 성과급은 다르고 이 직무급인데, 직무급이란 뭐냐면 직무에 따라서 임금을 결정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 건설기업 쪽에서는 어떠한 직무들이 개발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면 자동차로 따지면 의장 라인이 있고 도장 라인이 있고 뭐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의장은 임금, 임금 밴드를 예를 들면 월, 뭐 예를 들면 백에서 이백 사이로 한다. 의장은 좀 더 어려우니까 뭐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로 한다. 이렇게 그냥 임금의 결정 구조를 바꾸는 거예요. 그럼 이 과정에서 어떻게 되냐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핵심은 뭐냐면 장기 근속자예요. 장기 근속자. 그러니까 꼭 연공급이 좋고 직무급 나쁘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현재의 문제는 뭐냐면 정부가 의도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장기 근속자가 한 십 년이나 이십 년이나 장기 근속자 같은 경우에는 점점 장기 근속자가 늘어나면서 이 연공급에 따른 호봉이 올라가고 그러면서 인건비 부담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이 인건비 부담이 늘어날 때 이 인건비 부담을 줄여야 되는데, 인건비 부담을 줄여야 되는데 이 줄이는 것을 곧바로 임금을 다운시키자라고 하면은 저항이 있을 거니까 이거를 살짝이 지금 연공급 체계가 이래저래 문제가 많고 그러니까 이거를 직무급으로 바꾸겠다. 이렇게 해서 임금을 그냥 임금 체계를 변동시키면서 기업 측면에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다운시키는 거죠. 예를 들면 여기 계신 분 중에 뭐 예를 들면 십 년 이상 하면 장기 근속자 손 들어보세요. 거의, 아, 십 년 이상, 이십 년 이상 손 들어보세요. 죄송합니다. 이십 년 이상이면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그 근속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직무급으로 그러면 바꿔줄 수 있냐? 절대 그렇게 안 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현재 하고 있는 어떤 직무가 있으면 그 직무 중에 예를 들면 일부는 그 전에 연공급에 따라서 받았던 임금 수준을 보장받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어느 직무로 배치할 것인가는 결국은 또 사용자 마음대로거든요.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통계를 내면 기업 측의 입장에서, 사측의 입장에서는 인건비를 절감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대부분은 이십 년 이상의 장기 근속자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사측, 어, 기업의 회사에 들어갔을 때 박봉에 시달렸을 거 아니에요. 연공급의 핵심이 그거니까 초임이 낮아요. 그렇지만 초임이 낮은 이유에 대해서는 뭐 지금은 너가 젊으니까, 너가 젊으니까 적게 주지만 뭐 십 년, 이십 년 회사에 충성 바치면 임금 올려줄게. 그렇게 해서 올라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올라와가지고 이제 막 임금을 그나마 이제 좀 생계를 일정한 수준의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좀 임금을 받을만 하니까 얘네들이 임금 부담이 생기니까 이거를 그냥 직무급책으로 바꾸자. 이렇게 얘기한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젊어서는 충성하라고 해놓고 이제 막 받으려고 하니까 이게 자기의 임금 부담이 되니까 이제 바꿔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임금, 임금체계, 임금체계 개편의 핵심이 뭐냐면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기 근속자의 임금을 하향 조정할 목적으로 지금 현재 개편을 시도하고 있다는 것이 핵심이고, 두 번째 성과급 문제인데, 성과급 문제는 기업 성과에 연동시키는 거예요. 기업 성과에 연동시켜가지고 영원히 기업이 잘 나갈 때, 기업이 못 나갈 때 해가지고 기업하고 기업의 이렇게 종속성을 더 강화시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무슨 얘기냐면 임금은 기본적으로 생계예요, 생계. 생활을 보장할 수 있는 게 임금이죠. 그렇기 때문에 생계를 보장하는 그런 개념으로 임금을 봐야 되는데, 이거는 기업 성과에 연동시켜서 노동자들은 만약에 기업 성과에 연동이 되면 핵심 문제는 노동조합의 임금 교섭은 없어져요. 그냥 임금, 노동조합 임금 교섭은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처지죠. 왜냐하면 기업이 그 성과를 자기들이 책정해서 올해는 이 정도니까 이 정도밖에 못 주겠다라고 하면 뭔 말을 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임금체계 개편 문제도 그런 식으로 하향 조정의 문제가 있고, 그건 결국 기업의 인건비 절감에 목표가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심각한 게 취업규칙 문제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여기 이 이제 노조가 있기 때문에 단협이겠지만 취업규칙과 관련해서 이거를 불이익하게 변경한 경우에 있어서는 현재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과반수 노동조합의 동의나 아니면 아니면 노동자들의 집단적 동의가 필요해요. 근데 노동자들의 집단적 동의라는 것은 개별적으로 찾아가가지고 이렇게 동의를 얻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모여서 설명을 하고 여기에 동의를 받아야 집단적 동의거든요. 예를 들면 하나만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별 해고 있잖아요. 확대 해고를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취업 규칙을 변경하려고 해요. 그러면은 불이익 변경이에요, 아니에요? 불이익 변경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뭐가 필요하냐? 과반수 노동조합이 있는 경우에는 과반수 노동조합의 동의가 필요하고, 근데 과반수 노동조합이 아닌 경우에는 노동자 과반수 이상 노동자들의 집단적 동의가 필요하다고요. 근데 예를 들면 여기 핵심 뭐냐면 노동자들의 집단적 동의가 필요 없어도 불이익하게 변경할 수 있도록 바꾸겠다는 거예요. 그 핵심 뭐냐면 개별적으로 찾아다니면서 그냥 동의를 받겠다는 거예요. 만약에 사용자가 개별적으로 찾아다니면서 동의를 받으면 이 노동자 개인의 입장에 보면 쉽게 거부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죠. 대표적인 사례가 하나 있는데 서울대병원 있잖아요. 서울대병원은 우리 공공운수노조 소속 사업장이에요. 근데 거기가 과반수 노조가 아니에요. 근데 최근에 예를 들면은 그 취업규칙을 어, 예를 들면 이제 뭐 조금 더 설명을 하겠지만 임금 피크제 도입이라든가 이런 걸 했어요. 그다음 성과급제 도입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는 개별적으로 동의를 다 얻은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요번에 노동자들의 개별적인 동의를 과반수 이상을 받아가지고 취업규칙을 어, 노동자들에게 불리한 변경이지만 그걸 변경을 해버렸어요. 그럼 현행법에 있어서는 법원의 판례는 뭐냐, 그 불법이에요. 불법인데 지금 현재 정부의 대책은 그거를 불법이 아닌 합법으로 만들어주겠다는 것이 핵심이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 재량근로하고 탄력근로는 이게 우리 여기 계신 동지들하고 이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탄력근로는 뭐냐면 탄력근로는 재량근로는 간에 이거는 노동시간과 관련해서 만약 연장노동을 하게 되면 연장노동시간 할증임금이 있잖아요. 오십 퍼센트. 근데 이거를 안 줘도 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탄력근로나 재량근로. 나중에 뭐 기회가 닿으면 한 번 더 설명할게요. 그 다음에 노동시간 단축도 이것도 좀 문제인데, 노동시간 단축 같은 경우에는 현행 근기법에는, 현행 근기법에서 노동시간 단축을, 어, 법정 노동시간 사십, 그 다음에 연장 노동이 열두 시간, 오십이 시간 최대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노동부는 지금까지 행정해석을 통해서 오십이 시간이 아니라 육십팔 시간이 가능하다고 한 거예요. 그게 그 유명한 일주일은 오 일이냐 일주일은 칠 일이라는 그 논쟁이 거기 있어요. 왜냐하면 노동부의 해석은 뭐였냐면 그때 사십 시간, 법정 노동시간 사십 시간 플러스 열두 시간 플러스 열두 시간의 연장 노동이라는 것은 최대한 열두 시간이라는 것은 평일에 한해서 열두 시간이지 토, 일요일, 즉 휴일 노동을 포함하는 건 아니다. 따라서 휴일 노동 여덟 시간, 여덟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까지 가능하다라고 행정해석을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현행 근기법에 따른 최장, 일주일의 최장 노동시간은 그래서 오십이 시간 플러스 십육 시간 해서 육십팔 시간이다. 이렇게 행정해석을 해버린 거죠. 근데 이게, 이게 뭔 문제가 연관이, 근데 이게 이제 대법원에서 대법원 판결만 남겨두고 있는데 고등법원까지는 현행은 오십이 시간이다. 따라서 열여섯 시간, 육십팔 시간에서 그래서 이 열, 팔십육, 열여섯 시간 불법이다라고 이렇게 판결 내린 거예요. 근데 이게 뭐하고 문제가 되냐면 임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남의 환경미화원이 제가 하나 문제를 내볼게요. 금요일까지 해서 오십이 시간 채웠어요. 그럼 토요일, 일요일 나와서 일을 했어요. 그럼 토요일, 일요일에 임금은 몇 퍼센트를 받아야 돼요? 백오, 백오십 퍼센트를 받아야 아니면 이백 퍼센트. 그러니까 여러분의 경우는 대부분 사무직이면 그런 경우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몇 퍼센트 받아요?
이백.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의 사업장에서 몇 퍼센트를 주냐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떤 모범 답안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몇 퍼센트를 주냐고요. 아예 할증 안 해줘요.
대부분 백오십 퍼센트 줘요. 근데 그 백오십 퍼센트를 주는 이유는 뭐냐면 행정부가 그렇게 했기 때문인데 대법원에서 판결을 냈어요. 그러면 오십이 시간을 넘어선 그 노동시간 휴일에 하는 것은 연장노동수가 수당 오십 퍼센트 플러스 휴일 노동수당 오십 퍼센트에서 할증이 백 퍼센트, 즉 두 배를 줘야 돼요. 두 배. 그러니까 임금 문제와 연관이 돼 있어서 성남의 환경미화원이 그거를 예를 들면은 소송을 내가지고 올해 대법원 판결이 나오게 돼 있어요. 원래 작년에 나오려고 그랬는데 작년에 얘네들이 연기해서 올해 하는데 그렇게 올해 나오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통상임금과 똑같아요. 체불임금 소송이 가능한 거예요. 삼 년치. 그럼 삼 년치 체불임금 소송이 되, 되면 난리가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업 측이 이 부담을 없애기 위해서 빨리 법을 바꿔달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대책에 포함된 게 정부는 예를 들면 이거 법을 빨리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이 시간 플러스 여섯 시간, 아, 여덟 시간은 특별 근로시간 여덟 시간에서 육십 시간 체결하겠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노동시간이 연장된 건데, 예를 들면 이제 정부 입장에서 육십팔 시간에서 육십 시간을 줄였으니까 노동시간 단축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것은 핵심적으로 노동시간을 몇 시간으로 하느냐보다는 사실은 임금 문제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정부에서는 이 노동법을 빨리 바꿔가지고 거기에 부대조항을 넣어가지고 뭐 예를 들면 현장의 혼란을 막기 위해서 뭐 체불임금은 뭐 신입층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게 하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 그런 의도다라는 거고. 나머지 뭐 비정규직 문제는 뭐 너무 많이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것 같기도 하고 현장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핵심은 파견도 늘리고 뭐 기간제도 늘리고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불법 파견도 합법화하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되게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아까 취업규칙 제가 말씀드렸는데 취업규칙 관련해서 서울대병원하고 아시아나항공은 실질적으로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심지어 아시아나항공은 상여금이 통상임금에 포함된다는 그런 법원 판결이 있었는데 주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취업규칙을 바꿔버린 거예요. 자기들이. 근데 똑같이 노동자들의 개별적인 동의를 얻어서 그렇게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이제 그러면 이제 상황은 알겠는데, 그럼 민주노총 어떻게 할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제 제 얘기를 마쳐야 될 것 같은데요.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아까 경제적인 문제 제가 말씀, 경제적인 말씀드린 것 같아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노동자들의 실질임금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소득 불평등 구조가 악화되었고, 그러한 소득 불평등가 악화되면서 한국 어떤 경제도 지속 그 저성장 국면이나 구조적인 불안 국면으로 빠져들고 있고, 이것을 돌파하는 길은 사실은 노동자들의 임금 소득을 인상시켜줘서 소득 불평등 구조를 개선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인데, 박근혜 정부는 반대로 가고 있다. 그래서 재벌 특혜 경제정책을 극단으로 밀어붙이고 있는데, 그것의 핵심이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던 노동 부분에 대한 계약 정책입니다. 그것의 핵심이 뭐냐면 해고는 좀 더 쉽게 하고, 그 다음에 임금은 임금체계 개편이라는 노림수를 통해서 좀 더 임금은 낮게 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는 이제 인건비 절감의 핵심이 뭐냐면 비정규직을 더 늘리는 거거든요. 정규직 대상 채용 안 하는 거죠. 비정규직을 더 늘린다. 더 늘리는 것의 핵심이 뭐냐면 기간제를 현행 이 년에서 사 년을 늘리는 거고, 파견을 확대하는 거죠. 근데 뭐 다른 거 파견 확대 이런 건 한데 기간제 이 년 늘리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하고 관계가 있을 것 같은데, 기간제 이 년에서 사 년 늘리는 것은 삼십오 세 이상인 경우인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삼십오 세 이상의 기간제 원할 경우에 사 년까지 해준다. 그러면 기업들이 정규직을 채용해요, 안 해요? 더 이상 안 해요. 왜냐하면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이 연령층의 노동자들은 가장 생산성이 뛰어날 때예요. 즉 적당하게 숙련도도 올라와 있고 사십 세 넘으면 조금 뭐 예를 들면 약간 힘들 수 있는 거잖아요. 가장 혈기방장할 때거든요. 그러니까 숙련도도 올라와 있고 혈기방장할 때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나이에 어, 최고 높은 노동 생산성을 기록한 그 나이에 사 년을 잡아다 쓴 거예요. 쓰고 삼십구 세가 되면 그냥 교체하고 다른 사람 교체하는 거죠. 그럼 이 삼십구 세에서 그 사람, 그나마 그 사람이 정규직으로 전환되면 상관없는데, 정규직 전환 안 되면 그 사람이 어디 가가지고 정규직으로 직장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불가능해요, 현재 우리나라 노동시장에. 그러면 그 노동자는 평생 비정규직으로 전전할 수밖에 없고, 이게 정규직의 고용 불안정과 연결되죠. 왜냐하면 기업의 입장에서 더 이상 정규직을 계속 유지할 이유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하면. 아무튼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박근혜 정부가 반드시 시기가 문제이지 반드시 추진할 거다라는 것을 핵심적으로 아셔야 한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그럼 올해 민주노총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거냐? 이건데, 이걸 한번 볼게요. 어, 올해가, 그러면은, 올해 부분에 있어서 핵심 뭐냐면 저희들 보기에 상반기가 중요할 거라고 보여요. 왜냐하면 하반기 때는 내년도 상반기에 총선이 있어요. 그래서 올 하반기부터는 어, 정치권들이 쉽게 행보를 못할 거다. 약간 선거를 염두에 둔 정치적 행보를 할 수밖에 없다고 하면 올 상반기 내에 끝장내려고 할 게 아닌가라는 것이 첫 번째 정세 판단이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 정세 판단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법 개정 사항은 오히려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법 개정 사항은 그렇게 쉽진 않아요. 가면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야당이 개기면은 그걸 쉽게 통과하기는 어렵겠죠. 근데 지금은 법 개정 사항보다 더 심각한 건 뭐냐면 법 개정 없이 정부가 행정지침, 가이드라인, 업무 지도 이걸 통해서 관철하려고 하는 것이 더 심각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저성과 해고제도를 도입한 거나 임금체계 개편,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에 대한 요건 완화, 이거는 그다음에 단협 개항, 단협에 있어서도 인사 경영권과 관련한 단협 조항은 다 바꾸겠다라는 것이 정부의 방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법 개정 사항이 없이 그냥 정부가 추진할 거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언제부터 그럼 추진이 될 거냐라는 것인데, 그 핵심은 뭐냐면 삼월 말까지 노사정위원회가 논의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시한, 박근혜 대통령이 정해준 시한이 삼월 말이에요. 그럼 삼월 말까지 노사정위원회에서 합의가 되든 안 되든 정부는 추진할 거라는 거죠. 사월부터. 그리고 이러한 이제 상황에 입각해서 민주노총은 지금 현재 사월 달을 보고 있습니다. 사월 선제적으로 민주노총은 모든 동력을 다 모아야 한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민주노총의 중집 결정사항입니다. 그래서 사월에 선제적으로 전선을 형성하지 않으면 밀린다라는 것이 핵심이고, 그러면 어느 정도 투쟁의 수위를 어떻게 할 거냐. 지금 현재로서는 총파업을 내걸고 있고 내일 민주노총의 정기대의원에서 최종 결정할 건데, 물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총파업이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걸 알고 있는데, 총파업을 최대한 감아서 사월 달에 선제적으로 전선을 형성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파업을 할 수 없는 사업장이 당연히 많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사업장들은 총회나 아니면 뭐 연가나 연차나 연월차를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한번 힘을 모아보자 라는 것이 총연맹의 핵심적인 그 지금 현재 요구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일, 이월에는 조직하고 삼, 사월 달에 노사정위원회에 대한 타격이나 국회에 대한 대응 투쟁을 하고 사월 선제적으로 총파업을 도입해서 유월 하순까지 연결시키자. 왜냐하면 유월 달에 다시 한번 임시국회가 열리기 때문에 유월 하순까지 상반기에 모든 좀 총력 투쟁 체제를 사월, 오월, 유월 구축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정도의 기조를 가지고 현재 총파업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건설기업노조 동지들도 아무튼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게 녹록한 정세는 아니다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민주노총에서 뭐 또 총파업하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박근혜 정부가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는 노동부문에 대한 그 개악 정책은 어, 경제적인 문제로부터 토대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기업 측으로부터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는 그러한 정책이기 때문에 쉽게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시기 조정은 약간 있을 수 있겠지만 반드시 관철시킬 것이다 라는 점을 반드시 염두에 두고 우리가 조금 힘을 모을 수 있는 방법들을 강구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업장에서는 당연히 교육이나 선전이나 좀 내부 태세 구축에 있어서 좀 더 신경을 써주시면 고맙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좀 시간이 많이 걸려.